자, 여러분, 오늘은 야물딱지게 태왕 투구를 8개를 조져버리겠습니다. 자, 일단 점깨를 한번 보고, 증표 20, 돌 20, 흑철계 10개, 붉은색 가루 10개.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바로 주신 뜨면 대박이겠다. 오! 헐, 고택도 하나 떴어, 바로. 대박. 역시 오늘 뭔가 느낌 왔어. 뭐야 이거, 비둘기. 저리 치워, 닭똥. 저 둘기똥 치워. 자, 야무지게 이번엔 10개 점깨. 알아. 10,000개 이상 있는 아이템 올리면 길 나오는 거. 그래서 나도 여러 번 해서 대길 뜰 때만 하는 거야. 자, 첫 번째부터 아주 좋아요. 고구려 태왕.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건 뭐다? 주신. 가지야! 가지야! 써! 재료비 얼마 들어갔냐고? 글쎄, 호갱 컨텐츠라. 안되겠다. 요번엔 다이렉트 간다. 점깨 하지 않는다. 간다! 아, 주신 나올 때 됐거든 지금. 끝! 돈이 모자라네, 돈이. <laughs> 기부 100만원. 가자! 자, 주신 하나만 나오면 진짜 오늘 개이득이다 진짜. 제발 주신! 짜! 오케이, 알겠어. 200 줄게. 200. 200 줬어. 어씨. 못 볼 걸 봐버렸다. 대흉이었나 방금? 가자! 아, 뭐야. 그쵸, 삼색채를 진짜 조금만 들고 해봐야겠다. 100개 들고 해야지. 계속 대흉, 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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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흉! 대길 안 나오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니야, 이 아버지 믿어. 아무개 산신령님 믿습니다, 믿습니다. 주신 하나만 주십시오. 주신, 주신, 주신. 오! 떴어, 뭐야. 아이씨, 또 고태투야? 고태투 말고 주신 하나만 주면 안 돼? 제발 마지막입니다. 가자. 제발. 아, <laughs> 리치. 나 부자 되려는갑다.
부자 되세요.
네, 부자 되려고 리치 줬네. 감사합니다. 역시. The end. 저기 땡중은 못 믿겠어서 다른 땡중 야메고로스님한테 2차전. 아, 처음 시작부터 좋다, 야. 어? 이 새끼 야매인데. 어? 삼색채 먹는 기계인데. 어? 처음에 좋았잖아요. 왜 이래? 계속 대흉 흉 흉 흉 흉. 어? 이 양반 보소. 이 양반 더 심한데? 됐다, 됐다. 때가 왔다. 가자. 제발. 아, 이 아저씨 좀 심한데? 대길, 대길. 대길 떴을 때 한번 가자. 제발. 떴나? 아, 진짜. <laughs> 쑥대머리 떴네. 여러분.
부자 되세요.
아, 야매님 하나만요. 많이 안 바랍니다. 자, 야매님 갑니다. 아야, 젠장, 씨. 아라이씨. The end.